안녕하십니까, 정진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브의 리듬에 대해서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서브에서 리듬이 중요한 것은 결국 서브의 최종 목적인 임팩트 시에 빠른 라켓 스피드를 만들고 적절한 타이밍, 임팩트 타이밍을 가져야지만이 좋은 서브를 넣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토스를 하고 그리고 라켓이 뒤로 돌아가고 난 다음에 정확하게 볼을 컨택해 가지고 상대방 서비스 라인에 어, 빠르고도 정확하게 볼을 보내기 위해서는 서브의 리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리듬이라는 것이 뭐냐면 너무 빨라서도 안 되고 너무 느려서도 안 되겠죠. 그리고 또 복잡해서도 안 되겠죠. 그러면은 저는 이번 시간에 하나 둘의 서브 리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하나라, 하나는 뭐냐면은 결국 라켓을 뒤로 이렇게 볼을 치기 위한 전 단계예요. 일 단계는. 그래서 이러면 테이크백을 하죠. 테이크백을 할 때에 하나, 토스를 하고 무릎을 굽혀서 볼을 치기 위한 백스윙을 완성시키는 트로피 자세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 하나. 첫 번째 하나 단계, 하나, 이거는 정량화되어 있는 거예요. 정해진 자세예요. 하나, 트로피 자세. 이렇게 취하시면 돼요. 하나. 지금 하나, 둘의 리듬에서 아주 적절한 어, 스탠스는 뭐냐면 발을 모으는 자세가 좋아요. 발을 모으면은 자, 하나, 둘. 전환 단계에서 임팩트 되는 순간에 임팩트 타이밍을 잡으면서 힘을 이렇게 폭발시킬 수 있는 좋은 전환 단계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발을 모으는 pinpoint 스탠스를 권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스탠스 됐죠? 자, 그래서 하나, 둘. 또 이렇게 부드러우면서도 힘이 빠져야 돼요. 부드러우면서도 이렇게 하는 의도적인 단계, 계획적인 단계에서는 트로피 자세를 할 때에 상체의 회전을 이렇게 코일링하고 그 다음에 무릎을 굽히고, 요 트로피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고, 전환 단계에서는 위로 올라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올라가는 단계에서는 몸통 회전과 같이 올라가려면은 순서가 바뀌어요. 지금 다리 단계에서 무릎의 굽힘 동작에서 다시 이게 위로 올라가는, 무릎이 펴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면서 무릎을 펴면서 몸이 올라가야지만이 힙 턴과 통해 가지고 마지막 어깨 회전을 통해 가지고 임팩트 되는 순간에, 그래서 일 단계에서 이렇게 코일링했던 무릎을 굽혀 가지고 힘이 축적됐던 트로피 자세에서 전환 단계에서는 무릎을 다시 펴면서 위로 올리면서 몸을 돌려줘 가지고 단계의 어떤 전환 단계를 만든다는 것이거든요.
도 안 되고 여러분들이 어, 준비 단계인 백스윙 단계에서 일 단계에서 테이크백 하는 요 시간을 딱 보고 요 시간이 걸려서 임팩트 되는 순간에 이동하는 요 시간을 여러분들 계산해 가지고 토스를 적절하게 하면 좋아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라켓이 이렇게 되면은 요거보다는 되게, 되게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편 상황에서 라켓면이 하나 정도 갈 정도로 하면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트로피 자세를 하고 바로 때릴 수 있는 그 시간이 전환 단계 시간이 충분하니까 너무 높게 하는 것도 안 좋고 너무 짧아도 안 돼요. 그래서 적절하게 토스가 올라가고 나서 공이 어느 정도 떨어졌을 때 내가 팔이 배운 상황에서 이때 바로 내려오는 게 아니고 라켓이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치시면 돼요. 위로. 하나, 하나, 둘. 그러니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slow, fast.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slow, fast 리듬 하나 둘에 대한 서브 리듬만 잘 익히시면은 여러분들은 정말 좋은 서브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어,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